저희 플랫폼 내에서는 기업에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중고기계 및 다양한 부품들을 등록하고 서로 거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중고기계 매물 등록 페이지에서 기계나 부품들의 사진 및 동영상을 등록해 판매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특히 공작기계, 산업기계 등 분야별로 나누어 있어 판매하고자 하는 기계나 부품에 맞게 등록하여 거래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
그리고 공장 매매 및 임대정보 제공으로 부동산 거래 편의성을 확보하고 적합한 사업 공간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. 거기에 중고기계 거래 지원과 시세 정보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.